오늘은 아파서 기부해달라는 세 명의 빌런을 만났습니다. 이 빌런들은 서로 다른 빌런짓을 보여주는데요. 과연 이 빌런들이 무슨 짓을 할지 궁금하다면 여러분 계속 시청해주세요.
형, 나 말기암 환자여서 좀 있으면 죽는데 소원 하나만 들어줄 수 있어?
최근 모든 브레인롯 훔치기 방송에서 어그로를 끌고 다닌 이 빌런, 제 라이브 방송도 왔었는데요. 대체 왜 방송에서 이런 짓을 하는 걸까요? 지금부터 전부 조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형, 일단 나 친추 보내줘. 나 형이랑 사진만 찍을게. 제발 유유.
음, 그렇군. 일단 사진 찍는 게 목적인 것 같죠? 저는 아주 저같이 착하기 때문에 사진 정도는 같이 찍어줬습니다.
Yes, sir.
그래서 이제 사진 다 찍었으니 이제 나가줄 수 있어?
형 고마워. 나 안 나가도 돼?
허? 사진만 찍는다고 하지 않았어? 이제 나가줘!
삼 개월 뒤에 나 죽는데 진짜 나가?
말반박도 못하게 해버리네요? 어쩔 수 없이 서버에 남게 해주는 로악령. 근데 제 이번 방송 주제가 기부받는 방송이었는데요. 다시 죽었네! 왜 시청자 거 뜯어요! 뭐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이 방송을 하기 전 브레인롯 전재산이 털렸어서 그냥 할 말이 없습니다. 아무튼 저 그래서 시청자 걸 기부받고 있었는데, 아니 도감작 요청을 한다고?
이거 주세요.
도감작은 브레인롯에서 가장 유명한 사기 수법 중 하나인데 브레인롯 훔치기에서 도감이라는 수집 요소가 있습니다. 이걸 채우기 위해 빌려간다면 가져가고 안 돌려주고 나가버리는 수법인 거죠. 진짜 역대급인데? 근데 뭐 자기가 압이라 해서 쫓아낼 수도 없는 노래 뭐 도감작 하고 싶은데?
도감작 한다고 하지 마세요. 사기인 거 티나거든요.
Yes, sir.
이걸 내라고 해버리네? 벌써 자수를 한 것 같긴 한데 시청자가 세게 말한 것도 있으니 그냥 넘어갔습니다. 하지만 이후 평화롭게 기부받고 있... 기부받는 걸 방해하는 미친 남자! 방해하지마!
네, 죄송합니다.
음, 사과하는 거 보니 일부러 한 건 아닌 것 같은데요? 하지만 이때 몰랐습니다. 이 사기꾼의 충격적인 모습을.
형 추억으로 도감작 한 번만. 나 진짜 추억 쌓고 싶어 유유.
뭐 추억들이 계속 지길래 뭐 도감작 하고 싶은 건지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.
겁나 좋은 시크릿.
어? 이걸 도감작 요청한다고? 어, 이건 안 될 것 같아. 그리고 앞으로 도감작 요청하면 바로 추말거리 그만해줘. 강하게 말한 로악령. 하지만 얘 계속 도감작을 요청했습니다. 야, 그만하라니까? 진짜 차단한다? 이말하자 말이 없어진 빌런. 음, 이제 반성했나?
야, 그냥 내놓으라고. 나 세 달 후에 죽어.
아, 그렇구나. 하지만 내 님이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도 똑같은 구걸을 한 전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멈추라 했음에도 불구하고 도감작을 끈질기게 요청하는 모습. 이건 즉 남을 배려할 생각이 일도 없다는 거죠. 그러니 저도 이 사람을 배려할 이유가 없습니다. 그만하고 나가!
이놈이 말하는 뻔세 보소. 내가 삼 개월 후에 죽는 건 사실이고 네가 그런 사람한테 뭐라 뭐라 하고 있는 건데 그러면 그 사실만으로 논란될 수 있는 거 몰라?
Yes, sir.
뭐 일반적인 경우만 놀라야 되겠지만 얘는 제 말을 안 들었고 다른 방송 가서도 이 짓 했죠? 그러니 너가 그만할 자격은 없어!
진짜 삼 개월 후에 죽는 사람 보고 말하는 거 봐라? 안 그래도 곧 죽어서 화나는데 왜 그러냐? 너 유튜버 맞아? 내가 죽기 전에 네 폭로해서 망하게 할 거야.
말 완전 이쁘게 하네요? 그거 협박인 거 아시죠?
어차피 죽어. 너 죽고 나서 나도 갈게.
진짜로 협박을 시작하는 빌런. 내가 진짜로 아무것도 못할 거라 생각하는 거야?
이응이응 해봐. 죽으면 그만이야.
그러면 그냥 너희 시크릿 훔쳐버릴게!
응, 훔쳐.
Yes.
어차피 나 곧 죽어.
아예 포기를 해버린 잼민이. 그러면 진짜 고소를 해버릴까?
어차피 죽는다니까? 가족이 날 어떻게 생각하든 말든 알바야?
와우! 마인드부터 이미 글러먹은 잼민이. 그럼 근데 왜 도감작 하려고 하는 거야?
당연히 팔아서 돈 벌려고지. 키키키키. 그리고 그 돈으로 마지막으로 인생 활짝 펴기.
사기친다는 걸 자수하는 미친 사기꾼. 아니 곧 죽는다며!
그러니까 상대가 어떻게 되든 알바 아니라고. 너 방송도 죽기 전에 망하게 할게.
이제 숨기지도 않는 사기꾼. 근데 진짜 삼 개월 뒤 떠나는 걸까요?
뒤로 물러서.
내가 인증 못할 줄 알아? 카톡 줘라.
진짜 줘보자.
내가 진짜 인증할 줄 알았냐? 네 시간 낭비하게 해서 기분 좋다. 키키키. 너 같은 놈이 방송하는 거 꼴 보기 싫거든. 왜 잘난 척 기부받냐? 시청자들 거 뜯고 안 부끄럽냐?
어, 말투가 익숙한데? 사실 내 전 영상에서도 빌런으로 나왔던 악플러였습니다. 이 자식! 너 진짜 고소할게!
형 미안. 봐줘. 이번에도 유튜브 영상 뽑아줬잖아.
뭔 소리야? 방송 때마다 망했어! 너 진짜 고소할게!
제가 했던 모든 것들을 사과할게요. 제가 진심으로 사과하겠습니다.
드디어 반성을 악플러. 저 그래서 사과를 쓰라고 결정했습니다.
로악령님 죄송합니다. 제가 죽도록 악플 써서.
와우, 사과문이 역대급만 짧고 성의 없는데요?
죄송합니다. 다신 안 그럴게요.
응, 용서할지 말지 시청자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로 결정할게!
Yes, sir. Yes, sir.
응, 용서 안 해! 근데 이 빌런 이외에도 두 명의 빌런이 남아있었는데요.
제 엄마가 곧 죽어요. 엄마한테 병원비를 보태기 위해 시크릿 기부 좀 해주실 수 있나요?
어? 왜 내가 기부해? 미장화도 할 수 있는 편집자이다 뭐 할 수 있는 게 여러 개 있는데 저보고 요구하네요?
Yes, sir.
로악령님 평소에 잘 보고 있어요. 청자 안 버릴 거죠?
이번에 동정심 유발하는 빌런 같은데 내가 왜 그 말 들어줘야지?
제 엄마가 로악령 떡상하면 후원 엄청 많이 해준다 했어요.
오, 후원을 많이 해준다고? 그래서 바로 기부해보자!
와, 형 진짜 감사해요. 나중에 엄마 퇴원하면 인증할게요.
이게 진짜인가? 그래서 잊고 지내고 있었는데 이 빌런을 절 또 찾아왔습니다.
형 오랜만이야.
어 그래 오랜만이야? 너 예전에 후원 보시기 말하네 맞지?
키에 맞는데?
어? 갑자기 띠꺼워진 우리 잼민이의 태도.
너한테서 받은 시크릿 현금 거래로 잘 팔았고 이제 너 놀리러 왔어.
Yes, sir.
키우.
와우, 아주 그냥 귀여워. 근데 여기서 더 충격적인 발언을 하는데
구독 취소할게. 멍청하니까 속는 거야. 아, 만 원 정도 잘 먹었다.
음, 만원 가지고 인생을 건다고? 근데 아무 말도 안 했으면 봐줬는데 이걸 굳이 말해버리네? 응, 바로 경찰서에 고소할게!
열심히 해봐. 나는 런칠게.
그렇게 사라져버린 우리의 사기꾼. 그래서 바로 고소 박아줬습니다. 한 달 후 경찰분이 저한테 연락을 줘 바로 그 아이의 부모님과 전화를 했는데요. 근데 여기서 부모님은 역대급 충격적인 행보를 보여주는데 뭔데요? 그냥 딱 원가에 만원만 줬습니다. 내 한 달은 대체 어떻게 하라는 거지? 제가 불쌍하다면 구독을 안 불쌍해! 아무튼 이 빌런은 부모님한테 엄청 혼나고 그 이후 제 앞에서 안 나대게.
Yes, sir.
왜 신고하고 난리야? 니 때문에 혼났잖아.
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사기꾼! 아 그러면 너 부모한테 또 말해도 되지?
야, 그러면 합의하자. 내가 좋은 시크릿 하나 줄 테니까 내 만 원 돌려줘.
아니 이게 뭔 헛소리야? 네가 사기쳐가지고 내가 신고해서 겨우 되찾은 건데?
그게 알바야? 내 돈인데 네가 나 신고해서 엄마한테서 뜯었잖아. 그거 협박이야. 나랑 대화를 해야지. 왜 엄마한테 가냐고.
그냥 반성의 여지조차 없어 보이는데? 이쯤 되면 그냥 질려서 시크릿을 바로 훔쳐갔습니다. 그러다 이 사기꾼은 자기의 끝을 보여주는데
아, 내놔! 안 돌려주면 고소할 거야.
이번에 고소한다고 협박하네요? 근데 너가 뭘 할 수 있을까? 어? 넌 녹화도 안 해서 증거도 없잖아. 그러면 결국 내가 유리한 건데 너가 어떻게 날 고소할 건데? 고소한다 해도 네 부모님한테 알릴 건데 또 이상한 짓 하다가 그랬다고 하면 과연 고소를 할까 게임을 접으라고 할까? 논리적으로 생각하면 금방 할 수 있는 건데 생각을 좀 더 해보는 게 어때?
그냥 내놓으라고! 안 주면 죽일 거야.
갑자기 협박을 왜? 이거 증거로 고소해도 돼?
응, 해봐. 어차피 나 촉법이야. 너가 나 고소할 때 먹혔던 건 돈 걸려 있어서야. 돈 안 걸려 있었으면 난 무적이라고.
음, 완전히 자신감이 충만해 있네? 음, 그럼 그냥 시크릿 또 털게!
그냥 내놓으라고. 내가 뭐 잘못했어?
자기가 사기쳐서 먹튀한 거랑 협박한 거 다 까먹은 거야? 진짜 레전드 그 자체인 놈인데!
어쩌라고. 주라고! 안 주면 엄마한테 이를 거야.
일러! 일하고 그냥! 결국 고자지 못하는 불쌍한 재미꾼! 뭐 당연한 거죠? 그래서 이번에 브레인롯을 훔치려고 한대요! 되겠냐?
아, 형 제발 돌려줘. 내가 진짜 미안해. 형 제발 구독과 좋아요 눌렀어. 그냥 돌려줘.
차가면서도 돌려달라고 협박한 듯한 태도 여전하네요? 그래서 그냥 안 돌려주기로 맘먹네!
야, 너 두고 보자. 내가 네 채널 무조건 망하게 할게.
그냥 런쳐버린 잼민이! 그래, 시크릿을 잘 먹을게! 이제 드디어 마지막 빌런입니다. 이 빌런이 제일 충격적이니 여러분 계속 시청해주세요.
Yes, sir.
이 빌런과의 첫 만남은 무려 제가 채널을 처음 시작했을 때인데
형, 나 아파서 게임을 자주 못할 것 같거든? 그래서 형 거 도감작 좀 해도 될까?
잠시 후.
이제 돌려줄래?
내가 왜 돌려줄 이유를 모르겠는데?
어? 이렇게 나온다고?
너가 내 친구 복제했잖아!
잖아!
뭐? 자기 친구를 박제했다 주장하는 빌런! 그 친구가 누군데?
내가 왜 알려줘야 하는데? 그냥 채널 삭제하면 돌려줄 테니까 채널 삭제해!
오, 브레인롯을 인질로 협박 시작하네요? 하지만 이런 거에 넘어갈 로악령이 아니죠? 응, 너 가져!
역시 구독자 수 낮은 것들은 다 일어나?
뭐?
어차피 구독자도 낮으니까 채널 지우라고! 그럼 내가 너 거 돌려줘서 너도 좋고 나는 내 친구 영상 내려가니까 서로 좋은 거 아니야?
기적의 논리를 내세우는 빌런! 음, 전 제 채널을 삭제하면 손해밖에 없죠? 그래서 그냥 가볍게 무시해줬습니다.
아, 그럼 그냥 나갈게! 구독자 적어서 그런가? 마음도 작네! 키키!
그렇게 나가버린 빌런! 하지만 이 빌런을 절 친삭하는 걸 깜빡했는데요? 음, 친삭을 안 했다고? 바로 가서 털어버리기!
야, 돌려줘!
뻔뻔한 빌런! 하지만 제가 이 빌런의 말 들어줄 이유는 하나도 없습니다. 누구세요?
내가 훔친 것보다 네가 훔친 게 훨씬 좋아! 이거 현금 거래로 팔아야 하는데 뭐 하냐고!
뭔 소리야?
삼 개월 동안 같이 콘텐츠 찍었잖아! 그동안 함께 지내온 정을 잊은 거야?
함께 지내온 정이라 배신자 시점에서 끝났어! 그걸 말하다 할 말이 없어졌는지 입을 꾹 닫는 빌런! 인 줄 알았지만 주장을 시작한대요!
님들아, 로악령이 제 시크릿 훔쳤어요. 증거 있음!
응, 나도 녹화버린데? 이 말하다 입을 꾹 닫아버리는 빌런! 그 이후 뒷구멍도 나가버렸습니다! 그리고 다시 게임에 들어왔는데요! 이번에 뭐 하나 봤더니
그냥 서로 돌려주고 합의하자!
응, 거래를 제시하네요? 그럼 내가 먼저 가져가도 되지?
아니, 내가 먼저 가져가야지! 너 참교육 모시기 콘텐츠 하니까 이것도 참교육각! 이러면서 그냥 훔쳐갈 거잖아!
아, 그럼 그냥 훔쳐버려!
아, 이럴 줄 알았어! 말만 유튜버지! 너도 사기꾼이랑 다를 게 뭐야! 사기꾼 박제할 시간에 네 유튜브나 고쳐!
어떻게 고칠까?
채널 삭제해!
어, 그래, 널 내 친구 목록에서 영원히 삭제할게!
그냥 가져, 야! 진짜 개쪼하네! 어차피 내가 나중에 폭로해서 너 망하게 할 건데! 그 전까지 알아서 잘 버텨봐! 그러니까 이 악물고 기다리고 있어!
전 이 협박장이 단순히 감정의 소욕이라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이 빌런의 경고는 충격적인 결과로 돌아오게 된데 다음 편에 계속!